저먼 셰퍼드의 역사, 특징, 그리고 주의해야 할 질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역사, 기원. 저먼 셰퍼드는 독일에서 기원한 작업견으로 십구 세기 후반에 번식이 시작되었습니다. 번식의 목적. 처음에는 양농장에서 사용되었으며 높은 지능과 뛰어난 민첩성을 가지고 있어 경찰과 군대에서도 사용되었습니다. 많은 업적. 이 견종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경찰견, 구조견, 군용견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특징, 외모. 중대형에서 대형까지 다양한 크기의 몸무게와 강인한 체격을 가졌습니다. 짧은 털과 근육질의 외모를 갖추고 있습니다. 털 색상. 주로 블랙과 tan, 블랙과 레드가 일반적이지만 다양한 색상이 나타납니다. 지능과 훈련성, 뛰어난 학습 능력과 순종성으로 유명하며 경찰과 군대에서 수많은 임무에 사용되었습니다. 충성심, 주인에 대한 강한 충성심과 가족 구성원에 대한 보호 본능을 갖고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질병, 고관절 dysplasia, 대형견에서 흔하게 나타나는 골반관절 이상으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쇼바셰프랜드 척추의 성장이나 형태에 이상이 생기는 질병으로 주로 젊은 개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심장 질환. 일부 개체들은 심장 질환에 취약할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검진이 필요합니다. 돌봄과 예방, 규칙적인 운동, 활동량이 높은 품종이므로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올바른 사료, 건강한 발전을 위해 고품질의 사료를 제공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수의사 검진, 가능한 빨리 발견하고 치료하기 위해 정기적인 수의사 검진이 중요합니다. 저먼 셰퍼드는 뛰어난 지능과 다재다능한 능력으로 알려져 있으며 적절한 돌봄과 훈련을 통해 훌륭한 가족 반려견이 될 수 있습니다.